안녕하세요. 빅로컬 빅펄스의 박한우교수입니다. 오늘은 대구신문에서 저의 유튜브를 정보 출처로 해서 기사를 작성했기 때문에 그 기사에 대해서 딱 삼십 초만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신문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이일자 화요일 칠면 기사인데요. 기사 제목이 자극 좇는 인터넷 개인방송 파급력 버금가는 책임 수반돼야 라고 되어 있네요. 박용규 기자가 작성을 했는데요. 장애인 성추행, 코로나 확진자 추격 몰카, 윤리성 결여된 영상 촬영 게시로 여론 뭇매, 전문가 상업 이익 좇다 피해자 양산 우려, 지자체 명예훼손 등 사회적 무리 조치 나서야 라고 하는 기사인데요. 어, 뭐 기사 내용을 꼼꼼하게 그러니까 읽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어, 박한우 영남대 언론정보학과 교수는 십이월 이십팔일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 관련 법률에서 정부와 지자체가 조치할 수 있는 일을 명시하고 있음에도 정부와 지자체가 크게 노력하지 않고 있다며 OTT 때문에 인신공격이나 명예훼손을 당하는 등의 경우 사회적 영향평가라는 이름 아래 지자체도 나서서 조치할 수 있다고 밝혔다. 그래서 제가 십이월 이십팔일 제 유튜브, 그렇죠, 쿠팡 너마저 넷플릭스 유튜브 이런 제목으로 제가 유튜브를 올렸는데 그 유튜브 내용을 정보의 출처로 했네요. 지능정보화기본법은 오십육 조 일 항에서 국가 및 지자체는 국민의 생활에 파급력이 큰 지능정보 서비스 등의 활용과 확산이 사회, 경제, 문화 및 국민의 일상생활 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조사, 평가, 즉 사회적 영향평가를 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신문에서 제 유튜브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이런 기사를 작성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 유튜브를 사랑해주고 있고 많이 보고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네, 대구신문에서 쿠팡 넘어져 넷플릭스 뭐길래 지방정부도 적극 나서야 라고 하는 제 유튜브 콘텐츠를 정보 출처로 인용을 해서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OTT 서비스와 유튜브 관련 사회적 이슈를 다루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의 유튜브를 정보의 출처로 하고 여기에서 유용한 정보를 얻어간다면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빅로컬 빅펄스에서는 일간지에서도 인용하는 박한우 교수의 유튜브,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많은 애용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